그래서 이 약이 너무너무 좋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이렇게 다 처방을 해줬고 또 돈 없는 사람은 또 돈 없다고 데모할까 봐서 하나님이 아예 원천 봉쇄, 대, 데모 원천 봉쇄. 그게 뭐예요? 이 처방제를 공짜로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믿는다고 하면 다 그 약을 먹고 다 그냥 치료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사람들이 그 치료제를 안 먹어. 왜? 오늘은 기분 좋거든. 내가 컨디션이 좋으니까 인슐린 주사 오늘은 건너뛰어버려 그냥. 응? 그러면 문제 생기잖아요. 고혈압약 오늘 안 먹어버려. 그러면 또 열나가지고 예배 시간에 가잖아 집으로. 응? 예배 다 못 드리고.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 처방제를 잘 받았어요. 명약을 받았어. 그러면 우리의 책임이 뭐야? 환자는 그저 열심히 시킨 대로. 너무 똑똑하면 안 돼 사람이. 그저 멍청하게 시킨 대로 아침에 밥 먹을 때 먹으라 그러면 밥 먹을 때 먹고, 밥 먹고 나서 먹으라 하면 밥 먹고 나서 먹고, 자기 전에 먹으라 하면 자기 전에 먹고, 그래야 되는 거야. 그 새벽에 일어나면 기도해라. 예 아멘. 성경 읽고 기도하고, 자기 전에도 기도해라 하면 자기 전에 기도하고 성경 보고 이러면 되는데, 그걸 자기 마음대로 그죠. 기분 좋을 때는 하루아침에 백 장을 읽고, 기분 안 좋으면 그냥 석 달 동안 한 장도 안 읽고. 여러분 아침에 네 그릇 먹었다고 닷새 굶어보세요. 그러면 일 못해. 그 우리는 이 성탄절에 아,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구나 진단 잘해주셨지. 그 다음에 하나님이 처방도 잘해주셨지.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. 너 네 힘으로는 절대로 구원 안 된다. 너 종교생활 해봐. 돈 많이 벌어봐. 너 예쁘게 해봐. 아무리 봉사해봐. 그걸로 너는 구원 못 받아. 하나님하고 연결이 안 돼. 그게 처방이 잘 됐잖아요. 그 치료제가 뭐예요? 믿으면 된다. 예수님을 믿으면 그냥 용서받는다. 얼마나 멋진 처방이에요. 근데 문제는 딱 한 가지만 남았어요. 공은 하나님의 손에서 떠났어. 어디로 왔어요? 내 손에 왔어요. 이제. 내가 믿을 거냐 말 거냐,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볼 거냐 말 거냐, 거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제. 여러분, 이 성탄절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최고의 진단, 최고의 처방, 최고의 치료제를 주신 그날입니다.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박또박 주는 대로 약을 먹기만 하면 영생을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